3월 24일 화요일 새벽 제단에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또 우리 모이기를 힘쓰는 이전에 대한 공동체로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찬송가 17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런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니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흩어져 있는 우리 대한 가족들 온라인으로 새벽을 함께 깨웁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자 처한 그곳 골방에서 주님을 사모하여 주께 기도하기를 사모하여 말씀을 사모하여 함께 엎드립니다. 주님, 그 골방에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그 마음에 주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 새 힘 얻어 오늘 이 하루도 삶의 예배드리기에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은혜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업을 하는, 자영업하는 사랑하는 내 지체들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돌아보아 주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 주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의 빚으심의 역사를 체험하며 주님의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으로 채우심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믿음의 역사가 있어지게 하시고, 암으로 투병하는 사랑하는 내 지체들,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으로 관계의 어려움으로 아파하는 내 지체들, 여러 가지 자신들만이 아는, 하나님만이 아는 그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몸부림치는 사랑하는 내 지체들 이 새벽에 만나주시고 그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여, 걱정, 근심, 염려, 불안, 분노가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제가 읽을 때에 짝수 구절은 같이 읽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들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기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아멘. 재앙 속에 확인하는 것. 오늘 읽은 본문은 길기도 길지만 참 어려운 본문입니다. 우리가 짧은 시간에 이 본문의 구절구절을 다 다룰 수는 없겠지만 재앙 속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는 것 한 가지만 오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이 성전 건물은 솔로몬이 BC 959년에 지어서 성전이 회파될 때까지 586년에 회파될 때까지 있었던 그 성전이 제1성전이고요. 스룹바벨이 포로로 돌아와서 BC 520년경에 완성했던 것이 제2성전. 그리고 헤롯 대왕이 착공을 해서 완성은 하지 못하고 약 80년간 AD 63년경에 지어진 것이 오늘 본문에 말하는 예수님 시대의 성전입니다.
63년에 지어져서 70년경에 티도, 타이투스라고도 하죠. 로마의 그 장군에게 회파되어집니다. 그것이 2절 말씀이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AD 70년에 이것은 역사적으로 확인되어진 사실입니다. 그럼 이 본문을 그런 역사적인 사건으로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내가 이루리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의 성전됨 차원에서 해석을 해야 하는가, 두 가지 다 해석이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종말이 뭐냐? 이어지는 제자들이 3절에서 이렇게 묻죠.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질문이 예수님의 재림 사건을 얘기하는지 아니면 지금 이 AD 70년에 확인된 것을 얘기하는지 해석이 분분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왜요? 종말은 지금 제자들이 질문하는 그 종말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난리와 난리가 있고 9절 말씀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제자들이 요한을 제외하고는 다 순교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뭐 2000년이 지난 이후에 우리 일제, 우리 신사참배 반대하던 우리 조상들도 많이 죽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끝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14절 말씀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 사건 중간에 여러 난리와 난리가 있을 것이다. 그 중에 그 난리 중에 하나가 코로나19일 수도 있겠죠. 코로나19를 가지고 우리가 종말의 징조라라고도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진짜 바이러스 하나에 온 세계가 거리로 나다닐 수 없는 전쟁 난 것 같은 쑥대밭이 되어지는 이 모습이 아마 말세에 우리가 경험하게 될 모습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천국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하나님 나라는 already but not yet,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확인되지 아니하였습니다. 다른 신학자들은 아니 벌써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런 의미에서 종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종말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를 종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아직 종말은 오지 않았죠. 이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이 모든 시기를, 그러니까 AD 70년 이 타이투스의 이 시대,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되는 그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종말은 진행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을 통해서 이 종말의 시대 가운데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이런 재앙이 온다는 겁니다. 재앙은 하나님 없는 삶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 풍요한 삶일지라도 우리가 재앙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수많은 순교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죽어져 갔습니까? 찬양하며 죽어져 갔습니다. 재앙이죠. 재앙 속에서 찬양을 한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참 복인 것을 우린 재앙 속에서 확인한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참 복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지 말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방탕은 윤리적, 도덕적인 어떤 타락이 아니라 시간 낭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러지 못한 것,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함으로 재앙을 겪는 것. 말세의 증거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것을 대표하여 성경은 술 취함이라고 말하죠. 세상의 취함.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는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모든 순간이 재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 어떤 순간도 축복이라는 거예요. 다른 의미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우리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로마서 8장 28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줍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모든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어떤 시간들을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순간들은 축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모든 순간들은 세상적으로 그것이 좋아 보여도 그건 저주입니다. 백경, 영어로는 모비딕이라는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허먼 멜빌이라는 사람이 지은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주인공은 자기의 몸을 상하게 한 흰 고래 모비딕을 잡는데 그의 인생을 다 씁니다. 대서양, 태평양, 인도양 다 돌아다니면서 이 고래 잡는데 인생을 다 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고래를 쏘아서, 작살을 쏘아서 그 고래를 맞춥니다. 인생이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달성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작살을 쏜 그 끈에, 그 줄에 그도 딸려 들어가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그와 같은 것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예수 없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아닐까. 더 벌어보려 하고, 더 건강하려고 하고, 더 뭔가 되려고 하는 그 몸부림 속에서 허무한 삶을, 시간을 낭비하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삶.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축복을 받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된 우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전으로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존재됨의 책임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말은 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언젠가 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걸음걸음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했던, 함께했던 그 시간의 복됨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어떤 형편 처지에서든 우리의 걸음걸음이 복된 걸음걸음 되어지는 축복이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대한 가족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바쁘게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참 바쁩니다. 때로 재앙 같은 시간, 흑암 같은 시간을 만납니다. 그 시간들을 동일하게 우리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시간 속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 시간은 복된 시간인 것을 믿습니다. 종말을 준비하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는 자로서 이 흑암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까지 더 자라나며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봄으로 기뻐할 수 없을 때 기뻐하며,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며, 소망을 가질 수 없을 때 소망을 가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어려운 시기를 감당해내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냥 주무시지 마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